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앞 시간에 배웠던 ing 박스에 관련된 품사 확인해 보고요. 그것과 관련된 독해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린 문제는 2020년 국가직 구급 문제에 나왔던 예문들이에요. 읽고 해석부터 해볼까요? Report suggests that, 보고에 따르면 by 2040, 2040년까지 the impacts of human caused climate change, 인간에 의해서 야기된 기후 변화의 영향이 will be inescapable. Inescapable 하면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이런 말이죠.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making it, 그것을 the big issue, 커다란 문제로 만들, 커다란 문제가 그것이 될 수 있다. 어디에서? At the center of art and life in 20 years time. 20년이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나면 예술 그리고 삶의 중심부에서 그것이 아주 커다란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런 문장이에요. 문장부터 가면 reports가 전체 문장의 주어 역할을 당연히 수행을 하겠고요. suggest가 동사겠고 that절 이하가 suggest의 목적어일 거예요. suggest는 삼형식 동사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suggest는 제안하다의 뜻이 있고 또 다른 의미로 가면 암시하다, 보여주다, 드러내다의 뜻이 있죠. 만약에 제안하다로 읽는다면 문법에서 that절에 나오는 동사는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 가정법 구문을 쓰는 거예요. 근데 지금 뒤에 보시면 will be라고 하는 놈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suggest의 의미는 암시하다, 보여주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that절 이하가 목적어고요. By 2040 이거는 that절 안에 있는 전치사구니까 이렇게 없애버려도 괜찮겠고 that절의 주어는 the impact 이놈이 주어겠죠. 뒤에 있는 of human caused climate change는 전치사구로 앞에 있는 impact를 수식하는 전치사구 덩어리입니다. Will be가 동사 역할하고요. Inescapable 이게 보어 역할하겠죠. 그러면 뒷문장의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니까 이 that의 이름은 접속사구나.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 지배하는 범위를 박스로 묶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네 전체가 suggest의 목적어 역할하는 삼형식 문장이에요. 문제될 거 없죠? 자, 그 뒤쪽에 동사가 나왔는데 오라, 얘를 ing로 죽이고 나왔다. 자, ing로 동사를 죽인다는 얘기는 위에다 써봅시다. 다시. 너는 전체 문장에서 동사의 역할은 수행할 수 없다. 그러나 동사의 속성은 그대로 갖는다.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따라서 뒤에 it이 나왔으니까 요 it은 당연히 목적어 역할을 할 거예요. 대명사기 때문에. making의 목적어예요.
그 다음 the big issue, 요것도 명사겠죠? 따라서 너는 목적격 보어 역할을 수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at the center of our teen life 전치사구, in 20 years time 너도 마찬가지 전치사구 덩어리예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커다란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ing 박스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ing가 박스 쳐주면 품사는 뭐뭐뭐 중에 하나라고요? 명사의 역할을 수행하든가 형용사의 역할을 수행하든가 아니면 부사의 역할을 수행한다. 셋 중에 하나를 그랬고요. 네가 만약에 명사의 역할을 수행하면은 이 ing 박스를 우리는 동명사라고 부를 것이고, 형용사로 박스가 쓰였다면은 너는 현재 분사라고 쓸 것이고 이름할 것이고, 부사로 쓰였다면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라 그랬습니다. 그럼 얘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는 어떻게 알아야 돼요? 박스를 싸그리 지우고 전체 문장 분석해 보시면 된다 그랬고, 우리는 이미 전체 문장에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삼형식 완전한 구조라는 걸 찾아냈어요. 자, 완전한 문장 뒤쪽에 명사는 올 수가 없지요. 안 되겠네요. 네가 만약에 형용사라면 형용사가 문장에 수식 기능이 있으니까 이 앞쪽에 명사가 있어야 돼요. 근데 앞에 보시면 명사 없죠? 수식할 명사가. 그러니까 너는 형용사도 아니겠구나. 그럼 뭐로 봐야 된다? 부사로 봐야 되네요. 분사 구문. 따라서 지금 나와 있는 ing 박스의 이름이 뭐냐라고 물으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부른다? 너를 분사 구문이라고 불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두 번째 문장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2022년 EBS 수능 특강이었는데 이것과 관련돼 있는 놈을 설명해 보죠. 자, 먼저 읽고 해서 가면 being a very professional, 대단히 전문적이고 and caring, 사람을 보살필 줄 아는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she struggled with Sam for half the year. 그녀는 반년 세월 동안 샘과 함께 struggle 한다는 얘기는 분투 노력하다 이런 얘기니까 의미상으로 봐서는 걔를 좀 개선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왔다. 그러나 finally 마침내 broke down, 일이 완전히 잘못되고 뒤틀어져서 demanded, 선생님이 요구를 했대요. 누구한테? The principal, 교장이 do something about him, 그에게 관해선 무엇인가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자, 문장 맨 앞에부터 ing로 또 죽였어요. 이렇게. 아하. 동사를 ing로 죽였다면 그 위쪽에 너는 전체 문장의 동사 역할을 할 수 없다. 이게 첫 번째. 그러나 동사의 속성은 그대로 가져라. 맞죠? be동사는 2형식이니까 2형식 be동사 뒤에는 당연히 누가 나와야 돼요? 보어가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a very professional and caring teacher, 이놈이 전체가 보어 역할을 하겠네.
그러면 ing 박스는 이만큼이 ing 박스야. 이렇게. 선생님, ing 박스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없는데요. 소유격이요. 그러면 얘는 전체 문장 주어랑 같을 때 쓴다고 했으니까 she가 이놈의 의미상의 주어인 게 틀림없어요. 자, she 주어고요. struggle이라는 단어는 전치사 with를 항상 이렇게 동반해요. 따라서 여긴 지금 일형식으로 쓰였다고 볼 수 있어요. 뒤에는 전치사구 덩어리입니다. 이만큼. But이라고 하는 놈이 등위 접속사로 나왔으니까 양쪽 구조가 같아야겠죠? broke down 한다는 얘기는 break down의 의미는 원래 고장나다 이런 뜻이죠. 아니면 분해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고 지금 여기선 관계가 고장났다는 얘기는 관계가 깨졌다는 얘기일 거야. 노력했는데 잘 먹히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될 거야. 따라서 여기도 동사라면 앞에 있는 동사랑 연결되겠죠. 요 두 개의 동사를 but이 연결하는 거고요. 전체 주어는 she랑 공통되니까 she를 여기다 생략시켜 놓은 형태예요. 문제 없고 and가 또 등위 접속사로 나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 또 동사가 있죠. 아하, 그러면 동사, 동사, 동사. 이 세 개의 동사를 두 개의 접속사가 연결하고 전체 문장의 공통 주어는 she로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이 문제인데요. demand 다음에 이거 타동사니까 뒤에 the principle을 목적어로 끌고 나온 건 괜찮아 보여요. 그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을 쓴다? 이거 절대 안 되죠. 혹시나 demand라고 하는 단어가 요구하다 그러니까 ask 동사도 요구하다의 뜻이 있잖아요. ask가 5형식으로 가면 목적어한테 to 부정사라고 요구 요청하다의 뜻이에요. 그러면 똑같은 말이니까 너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demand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한테 to 부정사라고 요구하다. 그런데 demand는 목적어 to 부정사의 5형식 구조라고 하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demand 다음에 the principal을 목적어로 보고 선생님 뒤에 나와 있는 do를 혹시 to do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보시면 큰일 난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그래서 <clears throat> 이때 principal은 주어고요. do가 동사, something이 목적어죠. 뒤에 있는 전치사구 이렇게. 동사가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이 두 개의 절을 연결하는 접속사가 필요하겠고 그래서 여기에는 접속사 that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구조예요. 지금 문장은. 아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알고 있는 문법 중에 demand가 어디에 속해요? 주요 명제 동사, 주장, 요구, 명령, 제한 동사들. 얘네들이 나오면 that절의 동사는 should가 생략된 원형을 쓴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do를 원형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이 앞에 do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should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시험에서는 to do로 이렇게 문제 낼 수도 있고 아니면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does 이렇게 내거나 아니면 시제가 과거니까 did 이렇게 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반드시 원형 do를 쓰셔야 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따라서 that절은 demand의 목적어로 사용된 거예요. 이렇게 구조상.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주어 1형식, 주어 1형식, and 주어 3형식 구조가 들어가 있는 거다. 전혀 문제될 거 없다. 다시 말하면 뒷문장은 완전한 구조가 있다. 완전한 문장 앞에는 절대 누가 못 온다. 명사 올 수 없다. 두 번째, 형용사인가? 네가 만약에 형용사라면 이 앞에 수식할 수 있는 명사가 앞에 있어야 되겠지. 근데 존재하지 않아요. 만약에 네가 형용사로 보어로 쓰이려면 이 앞에 be동사가 따로 존재해야 돼요. 그것도 없죠? 따라서 너는 형용사도 아니야. 그럼 너는 부사가 되겠고 ing 박스가 부사로 쓰이면 우리가 이름을 뭐라고 불렀다? 분사구문이라고 불렀죠. 물론 분사구문은 그 위치에 따라서 지금처럼 문장 맨 앞에 오느냐 아니면 문장 맨 끝에 오느냐에 따라서 해석 방식이 다르고 사용하는 접속사의 형태가 다릅니다. 그걸 지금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전 시간에도 말했듯이 분사구문 얘기가 나오면 그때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복습 철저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